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이재명 체포동의안 가까이 왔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 얘기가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네, 민주당 이원욱은 이재명 체포동의안 구체적이면 이 거취 주장 의원 많을 것. 네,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 두 명이 구속이 됐죠. 그리고 대장동 이 사태 관련해서 지금 언론이 아주 시끄럽고 경찰 수사도 어, 날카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정황에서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조응천은 정기국회 내에 이재명 체포동의안 국회에 던질 거다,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재명 대표가 비리 의혹 대선, 네, 비리 의혹 대선의 중심에 있었죠. 네, 윤석열 그 전 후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윤석열 그리고 이재명 예, 두 사람은 사실상 대선에 나와서는 안 될 사람들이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제 위기가 아주 심각하게 와 있는데 정쟁으로 싸울 때가 아닙니다. 예, 정쟁으로 싸울 때가 아닌데 이게 비리 의혹 대선 이 차전을 계속 지금 또 육 개월 동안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들만 불쌍한 거죠. 또 이젠 체포 동의안이 이제 시끄러워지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죠. 네, 이재명의 전기톱되는 검찰 체포동의안 국회로 넘어올까, 이러한 에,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네, 이재명 사법 리스크 이제 시작, 줄줄이 기소된다. 네, 이러한 얘기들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석방된 남욱 변호사가 이재명 지분 선거 자금 지원 폭로를 했습니다. 네, 이재명 수사, 이재명 수사 본격화 예고가 되고 있고, 네, 유동규 이어 재판소 폭로성 발언 내놓은 남욱, 네, 천화동인, 네, 천화동인 일 호 지분 이재명 측 지분이라 들었다. 이천십사 년 이재명 재선 자금 사억 원 이상 전달했다. 유동규 일식집서 구천만 원 다른 방 가서 전달.
네, 이렇게 뭐 이런 게 이제 수사가 돼야 되겠지만 이게 사실이라면 영화에서나 봤던 거죠. 이렇게 일식집에서 구천만 원 다른 방 가서 전달하고. 그러니까 이 정치를 왜 하겠어요, 이렇게. 네, 이거 뭐, 음, 자, 대선 자금 사억, 그, 또 경기지사 선거 때도 자금 전달했다 들어. 이게 돈 선거, 이거 없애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정치하는 이유가 이게 다 돈과 연관이 돼 있어요. 보면은 매달 화천대유에서 김용 정진상에 천오백만 원씩 줬다. 네, 검찰 남욱 작심 폭로에 이재명 수사 동력 확보. 이 사람도 변호사 아닙니까? 변호사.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얼마나 안타까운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법을 준수해야 할 사람들이 정치인, 변호사, 뭐 이게 나온 얘기들 보면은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옵니다. 기가 막혀서. 이게 이제 사실로 조사를 해야, 해봐야겠지만 이런 얘기들만 들어도 영화 속 이야기들이 현실처럼 느껴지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예, 남욱 이재명 시장실 지분 알았지만 겁나서 말을 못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천화동인 일 호 지분이 예, 이재명 시장실 지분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이재명 턱밑까지 온 체포동의안 민주급변 사태로 번질 가능성, 예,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사실상 민주당 내에서도 에, 목소리가 나와야 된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에, 이재명 향한 당내 유감 표명 요구, 에, 과거 거물들 어땠나 하면서 네, 조응천, 박용진이 쓴소리를 하고 있고, 네, 이러한 목소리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네, 민주당도 균열이 갈 수밖에 없는 정황이죠. 네, 이낙연이 귀국하고 이재명 손절 국면 오면 민주당이 쪼개질 거다. 네, 이렇게 김영준 교수는 얘기하고 있는데, 네, 민주당도 이제 위기가 오는 거죠. 또 더군다나 에, 이재명, 에, 이재명 수사에서 에, 판결이 떨어지게 되면은 에, 또 유죄, 이제 유죄 확정이 나고 그러면은 또 그 선거 보전금 문제, 예, 선거 보전금 문제로 예, 아주 큰 혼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예, 그러한 상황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은 가장 중요한 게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서민경제, 강력범죄, 부정부패 이 문제입니다. 이 문제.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 그것 중에 에, 저출산 문제, 나라 멸망급이죠. 네, 또 이 비참한 고령화 문제, 여기에 따라서 지금 국민연금, 뭐 건강보험 이런 문제들이 산적해 있는 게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에, 불안해하고 있어요. 불안해하고. 이게 아주 심각한 에, 대한민국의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정쟁을 할 게 아니라 국익을 위하여 에, 이재명 대표도 에, 본인 수사가 끝날 때까지는 에, 명확하게 판결이 날 때까지는 이게 판사들의 판단이 있겠죠. 네, 그래서 에, 정치의 전면에 나서는 거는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에, 윤석열 에, 대통령도 준비가 안 됐으면은 뭔가 이거 특단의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나라가 너무나 위험한 상황이다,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